Do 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옥스비시방 강연산역점 이벤트를 진행하러 왔습니다. 이벤트 내용을 보시면 로이든 배그든 다섯 가지 게임 종목을 가지고 미션을 줄 거예요. 미션을 성공하시면 음료수든 음식이든 성공하시는 분에 한해서 드릴 거고요. 요거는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행할 예정이니요 여러분들 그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 시작. 아, 저희 기시마 유트시거든요아 아, 아, 그래요? 그럼 대장하실래요? 네. 여기서 예 대장님이 누세요아예 <laughs> 제가 대장님 말씀 잘 들을 테니까 알겠죠? <laughs> 네, 제가 한번 해보도록 요 약간 황하셨던 이상한 빵 같은 사람 와가지고 기가 많이 오네요. 머리가 지금 와. 왜 이렇게 스포가 고계어요 저요. 저 벗는 거 좋아해요. <laughs> 뭐가 제일 갖고 싶으세요? 시간? <laughs> 시간 시간 시간. 좋아 좋습니다 여기 로빈님을 최대한 살려서 치킨 먹기에요 근 저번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저만 살고 나머지 다 죽어가지고 그래서 입등한 적이 있었거든요 고쳐야 된다 환경설정 <목소리> <목소리> 저 지금 한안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콩기지콩기지 해야지 <목소리> 이 페이지라서 그렇게 아프진 않니까좀 좌우를 살피는 서 같아요 로미님. 저요? 응. 저 뒤통수에 눈 갈려서 안받을 바르... 어. 어. 아니 두 분은 지금 손이 쉬질 않는데 여기는 키보드에 손만들 갖다 대고 있는데? 어 아닌데요 오. 내시에 있다 둘4시 과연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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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하야. 오세요? 하야. 아 점수가 됐어 아니다 아직 안막으을 수도 있어요 아좀다죽한데이 옆에 지금 도이님의 형편없는 실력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 <laughs> 저는 거의 상달이었어요 저희 참여 해주 가지고 음료 한잔씩 네, 드릴게요. 음료 뭐한 대씩. 커피, 아이스티. 아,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골드요. 골드 실버요 골드 실버 1 5킬 15. 15. 네, 왜냐면 아, 골드셔서. 이, 네, 골드고 이분들 것까지 지금 다해 가지고 1 5킬을 하게 됐거든요 최대 킬 수라고 보고 음, 있습니다. 어, 저도 저 저대로구나. 저기서네. 아, 저기 아 와, 시원하 저기서. 만받았 고양이 사진이요 지 1킬로 남았는데 생일 1킬로 남았습니다 제발 어 뭐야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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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이만 이거 뭐야 <목소리> 아, 이발, 야 이거 야 생일 진지한데요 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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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재밌게 떨어지시는 아, 1킬로 남았는데 1킬로 남았 오, 데 끝났다 아 15킬로 아, 뭐 오케이. 오케이. 어, 이거 네부탁드니다아네 어, 어, 네. 감사합니다 이름만 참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또아주 네. 와주세요. 더 많이 자주 오세요. 아무래도 그래. <목소리> 코로나 때문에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힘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 코로나 이 위기 극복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오늘은 제가 롤 애니 코스를 하고 역전 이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. 세세하게 상석해 주신 고객님들과 연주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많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알람 설정까지. 그럼 다음에 뵙습니다 해야 아 짠! <laughs>